안녕하세요, 쿠썸입니다. 최근 쿠팡의 정석 졸업생 대표님이 시즌성 상품 한 개로 월 1억 매출을 달성했다고 단톡방에 인증해 주셨는데요. 정확하게는 판매 금액이 1억 2235만 40원을 찍었다고 연락이 오셨어요. 이분은 혼자서 사업하시는 1인 셀러예요. 사무실이 없고 여자분이시라 집 주소 노출되는 것을 꺼려하셔서 사무실도 비상주 사무실로 등록을 하고 스토어를 운영 중이시라고 합니다. 집에서 직접 그로스에 상품을 입고시키는 분인데요. 그런데 매출 인증 그래프를 자세히 한번 살펴봐 주세요. 판매 개수가 무려 5,867개입니다. 기존 판매자 배송처럼 5,867개를 직접 다 택배 싸고 교환, 반품, CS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회수송장 발급해야 하지, 안심번호라 판매자 센터 전화해서 번호를 따야 하지. 아니, 지금 생각만 해도 벌써 지치지 않나요? 이런 부분 때문에 요새는 셀러분들이, 특히 부업하시는 분들이 로켓 그로스로 많이 입점하는 추세입니다. 우리도 상품 한 개만으로 월 1억 찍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보통 이런 상품은 시즌 상품일 확률이 매우 높아요. 시즌성 상품은 어느 순간 검색량이 굉장히 많아 몰리는 상품을 뜻하는데요. 이런 시즌성 키워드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네이버 데이터랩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네이버 데이터랩에 들어가서 쇼핑 인사이트 탭으로 들어갑니다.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기간을 월간으로 두고 1년으로 선택해주세요. 1년을 선택하게 되면 아래에 클릭량 추이 그래프가 나올 텐데요. 특정 시기에 높이 솟아올랐다가 떨어지는 카테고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카테고리를 시즌 카테고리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카테고리를 선택했다면 바로 아이템 스카우트로 들어가 주시고, 먼저 데이터랩에서 활용했던 그 카테고리를 아이템 스카우트에서도 선택해 주시고, 하단에 기간 부분에서 아이템 스카우트는 무료가 3개월까지라 그 부분을 3개월로 선택을 해주시면 아래에 2023년도의 과거 데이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해당 기간의 데이터들을 쭉 나열해서 보아주시고, 우리가 하나하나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카테고리에서 봤던 그 그래프와 실질적인 키워드의 그래프가 조금씩은 다르지만 비슷한 성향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상품들을 보고 시즌성 키워드로 우리가 찾게 됩니다. 이때 아이템 스카우트의 키워드를 클릭하면 아래 쿠팡 상품 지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해당 지표는 시즌 임박이 아닌 경우 검색량이 적어 나쁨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많은 카테고리를 언제 다 보고 있지? 키워드가 이렇게 많은데요. 이런 분들은 월별로 쪼개서 보면 좀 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월별로 쪼갠다면 11월은 빼빼로데이, 수능, 그리고 겨울 준비, 시작의 달입니다. 12월은 크리스마스, 연말연시, 겨울방학이 있습니다. 1월에는 새해 맞이 등의 이벤트가 있겠죠. 이렇게 월마다 있는 이벤트를 생각하면 조금 더 쉽게 시즌성 키워드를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즌성 키워드 상품은 언제 등록해야 좋을까요? 시즌 상품은 수요가 많기 전에 초반에 자리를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검색량 없을 때부터 미리 준비하면 저렴한 광고비로 노출이 일어나고 노출로 인해 구매 전환이 일어나면 상위 노출하기가 쉬워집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사람들이 많이 찾으면 많이 찾을수록 광고비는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상위 노출 잡기가 어려워지겠죠. 상위 노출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구매 건수를 높이면 됩니다. 구매 건수를 높이는 방법은 지인 찬스도 있고 체험단을 의뢰하는 방법도 있겠죠. 이런 방법을 사용하는 방법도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그 방법의 원리는 같습니다. 시즌이 시작되기 전이라면 아무도 안 팔리는데 내 제품만 팔린다. 그러면 쿠팡에서도 이 제품은 잘 팔리겠구나로 분류돼서 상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우 주의해야 할 점입니다. 바로 품절인데요. 쿠팡은 품절을 절대적으로 방지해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상위 노출을 시켰다고 하더라도 품절이 떠서 순위가 밀려버리면 원래 자리까지 올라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품절이 되기 전에 배송일을 미리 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즌성 상품은 이런 마인드를 생각해야 됩니다. 올해 못 팔면 내년에 팔지 뭐, 이런 마인드로 시즌성 상품의 재고를 넉넉하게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찾고 등록한 시즌성 제품들을 포장, 배송, 반품, 교환을 쿠팡에서 직접 다 해주는 로켓그로스를 입점했을 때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해서 높은 매출 그래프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로켓그로스에 대한 매력을 좀 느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로켓그로스 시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로켓그로스 입점을 하려면 쿠팡 윙을 가입해야겠죠. 윙을 가입하기 위해서는 사업자 등록과 통신판매업 신고가 필요하고요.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려면 사업자 주소지는 필수입니다. 이때 사업 시작 단계에서는 주소지를 집으로 등록하는 경우가 많은데 판매를 하다 보니 직접적으로 나의 주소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동, 호수까지 노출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사생활 보호도 어렵고 전문적인 사업자가 아닌 걸로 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렇다고 사무실까지 구해서 월세를 내기에는 금전적인 부분이 너무 크잖아요. 이런 점을 보완할 수 있는 게 바로 밸런스 스페이스 같은 비상주 사무실 서비스입니다. 이런 비상주 사무실을 이용하시면 안전한 주소지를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이용할 수 있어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밸런스 스페이스를 제가 꼭 집어서 말씀드리는 이유는 국내 최대 규모 세무법인에서 직접 운영하는 비상주 사무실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공공기관과도 협업하고 있다니 신뢰가 엄청나지 않나요? 밸런스 스페이스 비상주 사무실 관련 영상은 제가 이전 영상에 더 자세하게 정리해 두었으니 꼭 한번 살펴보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 통신판매업 신고, 그리고 쿠팡 가입까지 마치면 이제 상품 소싱, 상품 등록, 상품 입고 순으로 로켓그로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상품 입고 후에 판매되는 부분은 판매자 배송과 동일하게 쿠팡에서 주 혹은 월마다 자동 정산을 진행해주고 있고요. 반품이나 교환 같은 문의사항도 모두 쿠팡에서 도맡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쿠팡에서 나의 손과 발을 도와주기 때문에 1인 셀러도 쿠팡 로켓그로스 시스템을 이용한다면 월에 3천, 4천 그 이상도 충분히 매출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런 분들도 제 주변에 많이 있고요. 로켓그로스 시스템 이제 조금 감이 잡히시나요? 시도가 무서워서 시작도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혼자라도 사무실이 없더라도 충분히 해낼 수 있다는 용기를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 짧게나마 제작해 보았습니다. 쿠팡에 관련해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을 쿠썸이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쿠썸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